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어제 매월 넷째 주 수요일에 진행되는 평택시 우리음식연구회 전통음식연구반 오월 과제 수업으로 진행된 초계탕 만들기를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꾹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려요. 이제부터 초계탕 만들기 수업 함께 지켜보시면서 더운 여름철 시원한 초계탕 만들어 드세요.
다시 한번 수업 시작하기 전에 강조될, 강조드릴게. 절대 마스크 벗지 마세요. 네. 왜냐면 지금 현재 기술센터에서 우리 음식 연구회, 연구회 우리 회원들한테 특별히 이렇게 지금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허락해준 대면 수업에서 만약에 코로나가 발생하거나 그러면 모든 수업이 전면 취소가 돼요. 우리 때문에 그런 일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뭐 집에서 올 때부터 도 없고 아무 이상이 없으니까 오셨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런 일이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절대 수업이 끝날 때까지 마스크를 벗지 않도록 거듭 제가 강조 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예, 오늘은 수업이 뭐냐면 초계탕. 작년에도 해가지고 여러분들 집에 가셔서 너무 반응이 좋았다고 그래서 올해 다시 또 한번 해달라 해서 초계탕을 여름에 집어넣었어요. 초계탕을 언제 먹는다? 복날 드시는데 복날이 원래 아직 있어야 돼. 근데 우리가 미리 데워놔야 초복날 짜자잔 하고 다시 한번 해서 드릴 수가 있잖아. 그래서 미리, 왜냐면 우리는 수업을 매주 하는 게 아니라 한 달에 한 번씩 하니까 오월달 수업 끝나면 유월달에 수업을 하면 복날 초복이 지나버리잖아. 그러니까 미리 미리 당겨서 초계탕 수업을 하고 여러분들은 오늘 한 거 가져가서 한 끼 맛있게 드시고 초복날 닭 한 마리 사서 식구들한테 짜자잔 하고 해놓으면 점수를 높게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같이 당연히 사랑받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간에 그렇게 해서 하시라고 미리 지금 당겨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원래 작년에는 그 육 개 구호닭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육 개, 육 개 구호닭이 없어서 오늘 이제 십일 호, 십일 호 닭인데요. 배만 갈라왔어요. 배 갈라오고 여기 모가지하고 똥구멍 잘라내고 여기 이렇게 기름을 적당히 제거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닦으면서, 닦으면서 이거 기름도 다 제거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초계탕은 닭, 그 기름이 둥둥둥 뜨면 맛이 없어요. 맑고 깨끗한 육수를 드셔야 하기 때문에 끓이기 전에 미리 닦으면서 최대한 기름기 제거해 내시고요. 특히 닭의 냄새를 일 차 잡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 여기에 있는 내장 이런 거 깨끗하게 닦아내셔야 돼. 여기서 잡내가 많이 발생해요. 일 차 여기서 아무리 우리가 육수에서 내가 세상에 통후추랑 그걸 안 갖고 왔네. 월계수랑 여기서 써야지 어떻게. 그래갖고 이거를 아무리 그걸 잡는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여기에서 깨끗하게 손질을 해야 일 차적으로 비린내를 잡는다. 냄새가 안 나야 맛있지. 여기서 잡내 나면 아무리 요리를 해서 요리 양념을 많이 해도 맛이 없어요. 알겠죠? 네, 그러면 일 차 요거 손질하는데요. 손질하기에 앞서서 나는 다 해놨어. 왜? 여러분들이 나보다 먼저 할까봐. 냉장고에 재료를 다 지금 해서 한 개조 하나씩 다 넣어놨어요. 지금부터 한 사람 한 명씩 나오셔서 냉장고에 있는 거 하나씩 가져가실게요. 야채! 우리는 이거를 육수를, 육수를 내, 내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야채나 이런 거는 껍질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겉에 흙만 깨끗이 닦아내시고 양파 껍질도 버리지 마시고 파뿌리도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깨끗이 닦아서 배추도 깨끗하게 씻어서 육수는 찬물에부터, 찬물에서부터 끓여야 육수가 천천히 우러나요. 우리는 닭을 몇 분 삶는다? 삼십 분 동안 삶을 거예요. 삼십 분 동안 삶아, 삶을 거니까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잘 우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최대한 잘게 얇게 썰어야 얘가 빠른 시간 내에 육수가 우러나요. 그런데 빨리 끓인다고 얘를 갖다가 막 휘저으면 얘가 뭉그러져가지고 맑은 육수가 안 나오고 탁한 육수가 나와요. 그러니까 절대 넣을 때 최대한 얇게 썰어서 넣으면서 건들지 마세요. 건드리면 얘네들 성질이 나서 국물이 탁해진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맑고 깨끗한 육수를 내기 위해서 하는데 양파 여기에 지금 뭐만 넣는다? 육회 십일호 한 마리에 마늘 열 쪽, 배추 세 개, 대파 이분의 일 대, 통후추 일곱 알, 월계수 일 분 없어요. 죄송합니다. 안 갖고 왔어요. 무 약간. 무는 다 넣는 거 아니에요. 약간만 넣으시고 이따가 채 곱게 쳐서 또 이렇게 먹을 거니까 조금만 넣으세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육회 십일호 한 마리 기준이에요. 여러분들은 두 마리니까 이거에 두 배를 넣으시면 돼. 요거는 넣으면 안 돼요. 요거는 이따가 절여가지고 양념할 거니까 요거까지, 요거까지 넣어서 끓여서 닭이랑 같이 삼십 분 동안 끓이겠습니다. 닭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해 놨어요.
껍질째 깨끗하게 씻은 생강과 마늘, 양파, 대파를 최대한 얇게 썰어서 네, 육수를 끓일 겁니다.
마늘도 얇게 편을 썰어서 넣어주고, 네, 대추도 깨끗하게 씻어서 넣어줍니다.
고추는 이따 요리할 때 쓰는 거, 요리할 때. 혹시나 싶어서 요리할 때. 저는 양파도 좀 반 개 정도 넣으세요.
무도 최대한 얇게 썰어서 넣어주면 국물 맛이 시원하겠죠?
이렇게 오이는 오이 하나만 돼, 하나면 돼요. 오이는. 초계탕에는 오이 하나면 됩니다. 나머지 오이는 이따 수업 끝나고 오이를 더 많이 넣으면 두 개 넣어도 되고 해갖고 나머지 이따 오이 요리를 요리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쓸어서 때려치면 돼. 이렇게 오이 속살은 남겨뒀다가 목욕탕 가셔서 갈아서 오이 마사지 하세요. 필요하시면 가져가시고. 보세요. 저 이렇게 다 썰었어요. 똑같은 길이로. 각자 각자 그릇에 해도 되고, 저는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간의 소금을 뿌려서 이렇게 이렇게만 절여 놓을게요. 여기도 이렇게 해서 너무 너무 짜지 않게 이렇게 소금 뿌려서 절여 놓고, 어? 이렇게 소금 뿌려서 절여 놓고, 저는 양파도 그냥 살짝 절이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거 파프리카만 안 절입니다. 아, 양파 안 절여도 돼요. 근데 전 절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절여도 되고 절여도 된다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지금 나누어드린 나누어드린 겨자는, 나누어드린 겨자분은 미지근한 물을 가지고 반죽을 해서 가장자리에, 그릇의 가장자리에 최대한 붙이시면 돼요. 너무 길게 반죽을 하면 엎었을 때 쏟아지겠죠? 네, 길지 않게, 너무 길지 않게, 그렇다고 또 너무 되지도 않게 달라붙을 정도로 반죽을 해서 이 냄비에다가 엎으시면 됩니다. 언제까지 엎어두냐? 냄새를 맡았을 때 코를 뻥 하고 뚫리게 톡 쏘는 냄새가 날 때까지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바로 이렇게 가장자리에 이렇게 붙이세요. 네, 이렇게 붙었죠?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렇게 붙은 상태에서 냄비 뚜껑에다가 엎으는데 톡 쏠 때까지 엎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 엎, 다 됐으면 얘를 이 상태에서 찬물로 한 두 번 정도 헹궈야 돼요. 왜냐면 겨자분의 쓴맛을 빼주기 위해서. 그 다음에 다시 엎어놔요. 왜? 얘가 마르지 않도록 찬물에 한 두 번 정도 한 다음에 다시 엎어놔야 얘가 안 말라요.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발효겨자 반 스푼 비중에 식초 한 큰술, 설탕 한 큰술, 배즙 한 큰술, 소금 약간을 넣어서 우리가 겨자장을 만드는데 나는 단 게 좋아. 설탕 더 넣으세요. 아니야, 나는 신 게 좋아. 식초 더 넣으세요. 그거는 식초, 설탕은 개인의 기호에 따라서 자기 입맛에 맞게, 맞게 더 가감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기본이라는 거예요.
계란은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각각의 약간의 소금을 넣고 잘 섞어준 다음 이렇게 후라이팬에 얇게 지단을 붙여줍니다. 지단을 다 붙였으면 한 김 식힌 후에 야채와 비슷한 길이로 이렇게 얇게 썰어줍니다.
와사비는 겨자분하고 달라요. 그냥 물에 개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그냥 내가 입맛에 소금 약간 넣으셔도 되고, 그냥 물에 섞어서 겨자랑 섞어서, 섞으시면 또 맛이 또 달라. 합해서 맛이 요상한 맛이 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지금 원래 양파를 안 절이는 게 더, 안 절이는 게 더 나는 선호하는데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제가 양파 내가 처음에 설명했죠. 나는 양파를 안 절인다고. 근데 보여드리려고 좀 절였거든요. 양파, 오이, 당근, 무를 이렇게 살짝 절여서 지금 면보에 꽉 짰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황백 계란 지단, 파프리카, 여기에 적양배추까지 섞어서 하면 너무 색깔이 이쁘겠죠? 얘를 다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에 보라색 진짜 양배추 있으면 너무 예뻤겠다.
발효 겨자 세 큰술에 설탕 여섯 큰술, 식초 여섯 큰술, 배즙 여섯 큰술, 약간의 소금을 넣고 겨자장을 만들어줬습니다.
여기 그릇에다가 요리하신 것들 그릇에요. 한 접시씩 다 돼요. 와사비하고 겨자의 만남. 아, 나 우리, 나는 지금 섞어봤어요. 어떤가?
어, 맛이
응.
이렇게 건져서 이렇게 해서 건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체에다가 이렇게 면포 깔고 이렇게 해서 불 구르면 보세요. 이렇게 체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걸르면 맑고 깨끗한 육수가 나와요. 이거 냉장고 넣으면 귀에 위에 기름이 또 떠. 그것도 건져내면 더 맑은 물이 나오겠죠? 아, 뜨거. 아직 시간이 안 뜨거웠어.
삼십 분 동안 푹 삶아진 닭고기는 발골을 해서 살코기만 이렇게 잘게 찢어줍니다. 잘게 찢어진 닭고기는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식혀주면 차가운 초계탕, 아주 시원한 초계탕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기름기를 제거한 육수와 준비한 야채들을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식혀두었다가 메밀국수를 삶아서 한 그릇 뚝딱 초계탕을 말아 먹으면 무더운 여름철 더위쯤 싹 물러납니다.
먹기 직전에 뿌리는 게 제일 맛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하시고 그거 사진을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laughs> 아, 이거를 여기서 소스를 미리 해가면 가면 맛이 없잖아. 먹기 직전에 묻혀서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예쁜 그릇에 해가지고 담아서 먹기 직전에 담아서 그거를 단톡방에 좀 올려달라고.
이렇게 묻혀갖고 요 육수에다가 살짝 올려서 여기 식혀서 열 상태 무에다가 이거를 얹어서 먹으면 돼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